안녕하십니까. 에듀윌 부동산 아카데미 창업CEO 과정 오 기 육 조 명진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현재 거주 중인 미사강변리버스위트칸타빌 아파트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미사강변리버스위트칸타빌 아파트는 이천십팔 년 오월에 입주한 단지이며 이십구 층 총 오 개동 오백오십 세대 규모입니다. 대부분 중대형 평수로 이루어진 미사강변리버스위트칸타빌 아파트는 평형대가 삼십오 평 백삼십구 세대이며 삼십육 평의 경우 백삼십일 세대, 삼십칠 평의 경우 팔십사 세대, 사십 평형의 경우 백팔십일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이하게 펜트하우스가 존재합니다. 사십구 평형 펜트하우스는 다섯 세대, 오십사 평형 펜트하우스는 세 세대, 오십육 평 펜트하우스는 일곱 세대가 있습니다. 펜트하우스의 경우에는 수려한 경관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경쟁률이 아주 치열하고 매물 또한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미사강변리버스위트칸타빌 아파트는 미사지구에서도 선호도가 매우 높은 실거주하기 아주 좋은 아파트입니다. 주변으로 미사 한강공원 및 녹지가 많이 조성되어 있어서 쾌적함을 누릴 수 있고 중앙공원을 통해서 편한 생활이 가능한 단지입니다. 그리고 배정받을 수 있는 초등학교는 망월초등학교이고 어, 현재 도보 이용으로 오 분 정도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어, 중학교로는 그 단지 바로 앞에 있는 은가람 중학교가 있고 미사 강변고등학교는 대략 오 분에서 육 분 정도 소요하면 갈 수 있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은, 어, 일반 광역, 마을, 공항버스 노선을 이용할 수 있고 잠실역 기준으로 광역버스 구삼공이 편으로 이십 분 정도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자차 이용 시에 선동 아이씨를 이용하면 올림픽 대로를 바로 이용할 수 있고, 어, 주변에 서울 양양고속도로 및 서울 외곽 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고 타 지역으로 이동 시에 편리함을 가지고 있는 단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사강변리버스위트칸타빌 아파트의 경우에 호갱노노 지도상에서 보시면 아는 것처럼 한강변에 위치해 있으며 선동 아이씨 통해서 바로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교통편에서도 좋은 아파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미사강변리버스위트칸타빌 아파트의 경우 미사강변 리버뷰 자이, 미사강변도시 베라체 아파트, 미사강변 리슈빌 엔에이치에프 아파트와 함께 대략 이천 세대의 단지를 이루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크게 단지를 공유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사강변리버스위트칸타빌 아파트의 경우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일일 이후로 삼십구 평의 경우 거래가 없는 것으로 파악되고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월 달에 거래된 삼억 육천이 최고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형 평수인 사십구 평의 경우 지난 삼 년 동안 거래가 전혀 없는 상황이며 이는 미사강변리버스위트칸타빌 아파트의 경우 대형 평수에 대한 인기가 여전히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펜트하우스인 오십사 평형 및 오십육 평형의 경우도 사십구 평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지난 삼 년 동안 거래가 없었으며 매물이 있다 해도 매도가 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살고 있는 미사강변리버스위트칸타빌 아파트에서 알아봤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